안녕하세요. 랑쌤의 글꽃교실입니다. 네, 오늘은 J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희가 J 배우기 전에 모음 5개 자음 알아보고 갈게요. 자, 모음 5개 누가 있죠? A, E, I, O, U. 네, 그리고 자음은 나머지가 이제 자음이 되겠죠. 자, J를 이제 한글로 쓰게 되면 이렇게 쓰게 되죠. 자, 이 J 글자에서 모음을 빼고 이응을 빼면 뭐만 남나요? 지음만 남죠. 그래서 J는 지읒 소리인 즈로 소리가 납니다. 네, J는 즈. 단어 볼까요? 네, jam. 읽어보시면 J, A, M. 네, J 하니까 네, J는 항상 즈로 소리가 나고, 자, 그 다음에 A는 모음이니까 소리가 여러 개로 나기 때문에 뒤를 보셔야 돼요. 봤더니 M 자음이 와 있죠? 그러면 짧게 에로 소리가 납니다. 그 다음에 M 하니까 음 소리가 나죠. 그래서 M은 항상 무로 소리가 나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끝에 오는 자음은 대부분 받침 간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미음이 받침으로 가서 jam이 되죠. J는 항상 즈, A는 뒤에 M 자음이 왔기 때문에 요 I, E, M은 항상 M 하니까 무, 그래서 jam. 자, 한번 읽어볼게요. jam, jam. 네, J는 항상 즈. 자, 다음 단어 보시면 제트기예요. 한번 읽어볼까요? J, E, T. 자, J는 항상 네, 변하지 않죠? 즈. E는 자, 뒤에 모음이니까 뒤를 보셔야 돼요. 봤더니 T 자음이었어요. 자, E는 뒤에 자음이 와서 E, T는 T. 그래서 jet가 됩니다. J는 항상 즈 변하지 않아요. E는 뒤에 자음이 와서 E, T는 T. 그래서 jet. 그리고 요 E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 jet라는 단어 보시면 모음이 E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거의 에 넣으시면 네, 맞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까요? jet, jet. 네, 그래서 J는 항상 네, 뭘로 소리가 나죠? 네, 즈로 소리가 납니다. J는 즈 기억하세요. 자, 오늘 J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자, 문제 한번 풀어보고 갈게요. 다음 알파벳 중 지읒, 즈로 소리 나는 것은?
네, 풀어보셨나요? 네, 정답이 뭐죠? 네, 1번 J가 되겠죠? 그래서 J는 변하지 않고 항상 즈로 소리가 납니다. 자, 이제 오늘 공부 끝났는데요. 지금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네, 저하고 하실 때 혼자 계시면 네, 자꾸 이렇게 대답하시면서 네, 하셔야지 빨리 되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K 배워보도록 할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